후원자들이 5만 원, 3만 원 했던 분이 끊어졌고, 많은 사람들이 미안하다고, 후원을 계속 못 해주게 돼서 미안하다고 전화, 문자 많이 와요.
좀 근데도 어려운 가운데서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요.
이건 사명이고 난 목사로서 참 종이 되고 싶고 주님 말씀대로 살고 싶고 너도 이와 같이 사마리아인 같이 좋은 일 하라고 행하라고 한 말씀을 지키려고 사명을 갖고 그래서 즐거워요. 좀 몸은 괴롭고 힘들지만 또 경제적으로는 어렵지만은 즐거워요.
노숙인들이 가장 많은 용산역으로 향합니다. 최 목사가 도착하기 전부터 추위와 배고픔에 굶주린 이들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요. 오늘의 유일한 끼니가 될지도 모를 한 끼. 이 한 끼가 간절한 이들을 생각하면 급식 사역에 사명감이 커집니다.